모르겠다. Hey. 차량 그림이야. 끝났다. s 그러니까. make a deal. Okay. Good night. Good 하던있었은데 같은데... 이거다. 마음껏 쇼핑해볼까? 다음. 이거는 가스를 던진 다음에, 걷다가 화염병 까면 대폭발 일어나는 거고, 그 외에는 뭐 필요한 게 없을지도? 얘네 둘도 필요 없고 볼튼 하나 사갈까? 어, 됐다 가자 어 부자 돼 내가 너한테 판 것만 다른 데 가서 갖다 팔아도 그 돈이 얼 마야. 얘네 막두배씩 올려서. 파니까 그 소리 하나가. 천배씩 올려서. 까 나한테 려2 0 0 얼마에 샀으면서아100얼마2샀으면서 2배씩 아주 만족스러운 거래였어 어? 일로와 한 마리 아니가돈 벌자 1원이라도 벌어야 돼 나이스! 30 벌었다 어, 설치 완료? 이제 냄새 나는 덩어리 뽑을 수 있고. 냄새 나는 덩어리를 뽑을 수 있으니까 심장 깨는 게 훨씬 소홀해질 거고. 위험한 순간에 써도 되지. 브레이크 성능 이왜 이렇게 좋냐? Apologies in a d 기름 하나랑 수리도 두 개. 기름 하나 또덮아야될것 같아. 채워놔야 되니까. 아 여기서 만든 게 낫지. 요거 하나랑 몇개 있냐? 300개면 요걸 하나 더 뽑아. 그다음에 아 일로 들어가서 라나? 아니지? 가서 요두개 챙겨가고. 새로운 기지? 야, 그. 고런 데 있으면 어떡하니. 내 키면 갈게. 일단 마저 파밍하러 가고. 제대로 준비하고 가야지. 만약에. 좀비한테 물려서. 살 방법이 도저히 없어. <laughs> 뭐 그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연발석궁을 바닥에 버려. 그리고 죽어. 그게 최우선 사항이야. 이걸 어길 시, 저주한다. 이렇게만 챙기고, 가자. 아 이제 연발 석궁 이라 권총도 챙겨 갈필 요가 없고, 으흠. 훨씬 쉽지. 조용하고, 아, 이돌래 라이 불러 던줄 알았네. 지금이니? 지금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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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볼트 두개 바로 해줘. 이걸수이리도구 하나? 공간이 될까? If 안 I 되면... It, 아, 점령하자. <laughs> 다섯 개 있으니까... <laughs> 오케 okay, 기름 하나 근기름왜 네, 이렇게 잘 나오지? <laughs> <laughs> 페어 하지 않아 이거는 불공평하대 Noisy. Uh, it's clear for the moment at least. Alright, folks. The outpost is up and running, and if we want, we could spend some time and make it even better. Now uh, uh, that's heavy. Uh, 그럼 그 싫고. 옆에 식당 아 병원인가 저거? 식당 아닌가? 병원이었네. 둘다 병원이구나 여기는. 음 상인도 집에 가고 바쁘다. 나 이제 밑에 두 개. 여기 식당인가? 식당인가 보네? 주유소인 줄 알았어. Knuckles up, yeah? It's locked. Figures. It's clear. For the moment at least. Location is secure, guys. You can thank me later. Have some thoughts on how to improve his place 두 개만 더 쌓으면 만땅. 제랄, 왠지 나올 것 같더라. 아 근데 여기 점령 아 식당 때문에 점령이었구나. 창고 쪽으로 가면 되고. 여기 뛰어야 니까두 개만 더 채우면 되니까. <laughs> 심장만 있는 거였네? 저 뒤쪽에 저기가 바로 먹고 털면 돼 깨고 열 개? 여 기도 길이 있 던가？여 기가？어 있 네？어 <laughs> 입이 심 심해？껌 껌을... 어... 어, 아, 뭐? 을어어있 네？아, 하 나만 씹 고야. <laughs> 왠지 모르 게 입이 너무 심 심해. 아, 고있나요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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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뭔가 깨졌는데 영어라 못 봤어. That's 음. a lot of stuff. 여기를 뭐 보낼 게 없는데요. 뭐음 그냥 가자. 여기 식당 하나 저까지 털고 가자 그래서다 보내버리면 되겠다 어 이쪽이 어 맞네 여기 저기 기차역도 털어야 되는데 저도 마시는 게꽤나다 오는 걸로한단 말이야. l 점령 임뒤어 음, 나이스 신 약을 까. 이곳이젖어잠만블랙카트인데 <laughs> 아이고... 나저블랙카트가 아닌가? 블랙이라는 그게 안 보이는데 저 블러드는 있고 아웃 아웃 오브 블러드 맞나? 어 하트 슈쇼 숀... 아니. S H O S H O U가 뭐 뭐지? S H S H O W는 쇼고 쇼 슈운 슌... 뭐뭔 말이야 <laughs> 리무버 리무버가 뭔 뜻이냐 파파 파... 파워 파워인가 파워풀 파워풀? 쌔다고? 됐답? y o u 다 방송 꺼 버린 줄. 어, 여기 책 나올 건데? 털어야 지 오고아무 보라색 지역의 강화 좀비들. 문마시키기... 맛있게... 아! 좀 세진 좀비들 이 있는 데구나.

아, 근데 다탄거 같은데, 그있구나 여기 여기는 뭐하는 회사길래, 책상 서랍에 도끼를 넣어두고 있지? 누구를 보내버리려고 했나? 상사가 짱나게 하면 찍어버리려고 했나? 하나 둘 s 고 p c 아 아, e on. c 천천히 신중하게, m 좋았어 c n d i m o u t 약 써버려, 그냥 아까 많이 뽑아 놨으니까, 가장. A 뭐 뭐라고? Uh, yeah. 약품 밀매? 아! o 저 만들자. 냄새나는 덩어리. 냄새나는 덩어리가 역병 25개랑 화학 용품이 들어가네. 약두 개랑. 요게 oh, 필요하지? 이 게임에 심장 깰때 제일 필요한 게 저거 아니야? 저거 하나 있으면 안 들키잖아. 각체 진짜 가까이 붙는 거 아니 아니 이상은 난 모르잖아. 될까? 30개면은 식량도 갖다 넣어도 되고, 기름. <laughs> 33개면은 화염병 좀 만들어두고, 테레밋 같은 거 뽑으면 좋은데, 군수 지식이 없다. Yeah, no, that's not a thing. You Supplies are home. Safe and sound. 근데 위에는 다 끝난 거네. 이러면 여기는 싹다 끝났고, 여기는 없고, 이제 소방서 쪽으로 갈까? 여기가좀 빡센데, 소방보다는 이쪽이 많이 빡셀 거야. 아우, 들게 덥네. 그냥 옷을 벗어버려야 되나? 아, 왜 이렇게 덥냐? 빤스 많이 볼까? <laughs> 어, 뜨거. 일단, 여기 밑, 위로는 안 올라왔고, 여기도 없고, 이 줄은 깨끗해. 여기에 있으면 이쪽이 걸릴 건데, 이쪽도. 안 걸리니까, 여기는 하나도 없고요이 주변에는 깨끗한 거야. 여기에 안 걸릴 수도 있지? 이 안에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얘가 걸리니까. 여기, 여기 공장일 건데, 이쪽에 하나 있을 수도 있겠다. 여기 하나랑 이렇게 없고, 여기가 아니라 이 안쪽에 하나가 있다는 얘기. 이쪽까지 걸리니까 여기도 걸려. 그러면 어... 집을 몇 개를 건드려 봐야 알겠는데, 이거는 이게... 자, 세 번째 맵인가? 여기는 리볼버를 챙겨야지 필수야. 됐고 그다음에 약이랑 내가 캐릭터 죽을까봐 좀 불안하긴 한데. 최고의 약을 챙겨 이거 트렁크에 넣어두고, 너는 진짜 죽으면 안 된다. 이거. <목소리> 수상한 방송 안 <목소리> 가. 다이어카 한병두개 챙겨 하나 더 넣어두고, 지으로 하나만 더. 저기 심장 깨다가 올라가겠다. 두 개에다가, 을 하나. 아유. 근데 빼버리고 차라리 여기 고전하자 스낵 써버리고 거기서 나온 약을 기다 넣어 버리면 되고요. 화염병두개 됐고. 가자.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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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여긴 아직 나지야 나중에, 여기 에나다에한데에옆에 캠프 쪽에있나 여기 말고 여기. 에 나중에, 너테 수리 도구랑 기름 챙겼나? 어야 피곤하면 안 돼. How would I get this job again? 조졌네. 하 아. 우이들은 에 가지 화염병 들고 있고, 둘셋 하나 둘 하나 패럴 왔고 셋못 때렸네 하나 머리 안 맞았다. 차를 타 안전하게 가자 한번더 피하고 타 블루투 유 자고 있네 니가 그러니까 살이 지득지득 찌는 거야 이 자식아 오케이 정리 완료 페러나서 앞에 어디야 어디지? 저기 다 운전석 붙여? 어 정면으로 붙여 컷 수리는 지금 당장은 안해도 되고? 이게 있어야 한 1초라도 시간을 벌어주니까 채널 채우고 하나, 둘, 셋 약발 준비하고